민선 8기 김두겸 시장 당선인의 인수위원회가 오늘 출범식을 갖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김 당선인과 인수위는 현장에서 답을 찾으면서 시민의 목소리를 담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배대원 기자입니다.
민선 8기 밑그림을 그릴 울산시장직 인수위원회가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김두겸 당선인은 답은 언제나 현장에 있다며 위대한 울산을 만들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답은 현장에 있다 하는 그런 생각으로 시정을 이끌 것이고, 또 우리 인수위원회 하면서도 꼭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은 현장 방문을 여러분과 함께 하겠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안효대 전 국회의원이 위원장을 맡은 인수위는 크게 3개 조직, 12명의 인수위원이 있는 인수위원회와 각계 대표 75명으로 구성된 자문위원단, 인수위 활동을 지원할 시정미래기획단입니다. 인수위는 출범 당일 오후부터 기획조정실 등 6개 부서로부터 현안 보고를 받는 등 시정 파악에 나섰습니다. 시정 업무 보고는 오는 27일까지 받는데 보고기간 중 사흘은 제2명촌교 건설 현장과 반구대 암각화 등 주요 사업 현장을 방문합니다. 특히 시민들의 시정 참여 취지로 꾸려진 자문위원단은 민선 8기에 바라는 정책을 당선인에게 제안합니다.
당선자가 공약했던 사항들을 이행 계획을 잘 수립을 해서 그야말로 성공하는 시정을 펼칠 수 있도록.
하지만 애초 실무형 인수위를 표방하고선 인수위원 12명 모두 김 당선인의 선거 캠프 내 정치권 인사들로 꾸렸습니다. 또 모두 50대 이상 남성들로만 구성해 청년과 여성이 배제됐다는 지적입니다. 이에 대해 인수위 관계자는 인수위원들은 캠프 초창기부터 함께해 당선인의 시정 철학을 가장 잘 알고 있다며 민선 8기 업무를 차질 없이 수행하겠다는 의지가 반영된 인선이라고 설명했습니다. ubc 뉴스 배대원입니다.